왜 저렇게 예민해? 내가 나 찍는데? 어이가 없네.
1, 2, 3, 4, 5, 6,
1, 2, 3, 4, 5. 아, 그거 같다. 1, 2, 3, 4, 5, 6, 7, 8, 9, 10, 11, 13, 12, 13, 20, 40, 100,
그리고 12, 13, 20, 40, 100, 엄마, 돼지.
엄마. 7, 7,
<laughs> 정신 차렸어. 엄마는 따라해놓고. 리아나 이거 뽑으래. 한 장. 그렇지. 그거 뜯어. 잡아. 몇 등이야 쟤?
찍었어요.
잘했다 야.
3등.
3등이야.
네.
저희 3등은 1인 무료라서 아까 카드랑 영수증 다시 주시면.
하하.
영수증 안 받았는데?
리안이 잘했어. 최고야.
왜?
리안이 덕분에 돈이 굳었어.
왜? 왜 굳었어, 나한테?
먹이 바구니랑
엄마, 왜 돈이 굳었어, 나한테는?
돈이 굳었어. 리안이 덕분에.
왜?
리안이가 뽑기를 잘해서. 고마워.
해볼까?
응.
오리고기 맛있겠다.
이거.
오리고기라니 정신이 나갔나?
이거 먹.
<laughs> 아리나, 리아나 양이야.
응?
귀엽군.
빨리 도망쳐. 이게
본의 아닌 게 둘 다 오늘 노란색이네.
그러게.
귀엽잖아.
예진, 염소 머리 때렸는데 아파.
어? <laughs> 아니 얘를 왜 때려? 어머, 어머.
신발 좀 발로 차. 뭐야 너네, 차. 뭐야 너네.
<laughs> 오빠 괜히 밝은 거 입었다. 아니 근데 얘는 하이바 쓴 거야? 머리가 왜 저래? 양이야, 아리나. 너 왜 나갔어? 저 쫄보 자식 도망갔네. 이리 와. 저기 거북이 있어. 일로 와봐, 리아나. 일로 들어와. 왜 혼자 나가? 거북이 있어. 거북이한테 가자. 어?
알레르기 먹어 강아지도 있는데?
아, 여기 야외야. 괜찮아. 쟤만 안 만지면 돼.
아야,
야, 애기가 먹을 거 달래. 아리나 삼촌한테 주세요.
은수야.
염소 여기 뒤에. 아리나 뒤에.
야 이거 줘.
왜 이렇게 애는 빨리 먹어, 엄마?
배고팠나 봐.
<laughs> 아린이 놀랬어. 아린이도 손으로 삼촌.
하나씩 줘, 하나씩.
<laughs> 아린아 도망가.
리안아, 리안이도 동물 하나씩 줘.
리안이한테 좀 논아줘. 물이 너무 많지 않아?
리안아, 물 통 내려놔, 통 내려놔.
야, 아린이 진짜 겁없다. 오빠 리안이한테 왜 해봐.
으아.
어.
아, 잡을 수 있어, 내가!
오.
내가 잡는 건데, 이거는.
<laughs> 아니 벌써 두 마리네. 아니 빠질까봐 무서워. 야, 말 끝나기 무섭게 어떻게 네가 빠지냐.
이거.
토끼다, 예쁜 토끼. 리안이도.
하나씩.
빨리 먹어. 나 모대 놀자고.
어디가? 안 돼, 리안아 모래놀이 안 돼. 리안이 눈 때문에 안 돼. 아가돼지다. 어, 진짜 귀엽다. 어,
어, 아빠, 여기.
너무 귀여운데? 다 먹는데? 식빵? 야, 민수야! 식빵 줘.
내가 찌빠는
그래, 아빠한테 가서 식빵 달라 그래. 당근 안 먹어요. 식빵 주세요 하자. 식빵! 식빵 들고 와! 민수는 자기가 좋아하는 동물 봤다고 자기가 놀고 있네. 애들 놀러 와가지고.
드디어 밥 먹을 시간이야, 여기.
어, 먹는다.
잘라놨어.
잘라줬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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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
리안아, 시끄럽게 하면 돼지가 오기 싫어할걸? 기다려줘. 식빵을 좋아할까?
우와.
들어가 보자. 오! 완전 커.
우와, 일로 와, 리안아, 이거 봐봐.
너구리다.
네, 이것도 안 먹네.
쟤 오소리야 뭐야? 너구리가 맞아? 너구리같이 안 생겼는데? 어?
혜진, 이 만화에서 많이 보는데?
만화에서 많이 보네?
어머, 어머, 얘는 못 해줄까?
아, 맞아.
빨리 이리 와봐. 빨리, 빨리.
왜.
됐어.
몽구스?
이거.
귀뚜라미?
개미, 개미, 개미.
거기 귀뚜라미. 머리 잘 묶였.
민수가 되게 좋아해. 아, 진짜? 저거 봐.
아빠,
되게 좋아해. <laughs> 진짜 좋아해.
뭐 줘?
오늘 오빠 여기에 캐피바라 있대.
아니야.
보러 가자 했는데 바로 일어났어. 근데 사람도 저렇게 생긴 거 좋아해.
왜? 빨리, 빨리, 빨리.
왜?
빨리.
왜?
엄마 저기 봐봐.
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저 큰 돼지 보라고 나 부른 거야?
<laughs> 너도 빨리 같이 들어가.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꼬꾸랑을
삼겹살.
생각을 하고 찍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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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은 거.
아, 방금 먹는데.
방금 먹어.
먹었다.
먹었어? 우와, 니 잘했어.
너무 좋아하나 봐.
그런가 봐. 젤리 준다 했는데. 리아나 스탬프 찍는 종이 어디 있어? 내가 젤리 돈 주고 사줄게 그냥.
엄마 이리 와봐.
나 그만 불러.
잠깐만. 잠깐 이리 와봐. 이제 한 번만 이리 와봐. 한 번 더만 이리 오자고.
아, 그래서 안 돼요?
한 번만 이리 와.
아, 어떡해. 알파카 다리 다쳤대. 어쩌다가?
아빠 이리 엄마 엄마.
나 엄만데?
한 번 이리 와봐.
왜?
엄마 이리 와봐.
어.
엄마.
동물이나 사람이나 엄마 말 안 듣는 거 국룰이네.
엄마 한 번 이리 와봐.
어, 말해, 말해. 가, 가.
이리 따라와.
어, 따라갈게. 거북이.
기정
어? 펭귄은 없는데.
생구독은 어딨어, 생구독?
캥거루는 없어. 저기 비슷하게 생긴 애 있어. 캥거루랑 비슷하게 생겼지.
이거 먹는데, 이거.
어, 줘. 구멍으로 줘. 이 구멍에 넣으면 돼.
이거 봐봐.
먹네.
엄마.
아빠 닮았다. 아빠 닮았다.
아.
어. 우와! 오. 안 무서웠어? 재밌어?
아, 한번 더
이거 가지고 올라가. 그렇지. 가는 거야. 옳지. 그렇지. 뒤로도 가는 거야? 어, 무서워. <laughs> 넌 같이 뛰지도 않으면서 뭐가 그렇게 좋다고 웃어? 양말 벗어서? <laughs>
잡았다. 나 잡아봐봐.
나 좀 봐라. 리안아, 엄마 봐봐.
지워졌어, 지워. 날아가고.
내려가고 싶어? 내려와.
난 잘생겼어. 엄마,
오케이.
나무님, 나무님.
나무님. 오, 소금놀이 하는 아저씨 같아. 나 죽는데? 아니, 나 뭐라고?
내 같아.
누가?
선생님.
남준이. <laughs> 어쩜 좋아.